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멜레온팀의 카멜레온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로블록스 컨텐츠인데요. 오늘 처음인데 이 원래 핑크색에 들어갈 때는 먼저 여기에 시작하죠. 그리고 바로 석궁을 찾을 수 있고 이 층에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을 제가 드디어 알았습니다. 바로 이 회색을 지나 저기 저 양, 저 생복인가 뭐 있죠? 여기로 올라갑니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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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음, 바로 석궁, 석궁 바로 있습니다. 근데 석궁을 많이 얻었죠. 많이는 못 얻었네요. 일단 일 층 모드로, 다음 저기 바로 이 층입니다. 그 다음 여기를 바로 올라와주고 이걸 뺀 다음에 한 다음에 일단 어?
엄마! 긴 해외 출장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어려워 친구들.
자, 오늘 체육대회 할 겁니다. 몸풀기 시작합시다.
키 선택해주고, 근데 이거는 아, 아씨 아씨 아, 나 잠깐만요. 어우 예, 어우 드디어 뺐습니다. 아, 야, 누구 있어? 누구 없지? 야, 내가 누구 있으면, 누구 없으면 내려간다. 근데 누구 있으면 내가 못 내려가. 누구냐? 누구 있지 다들? 야, 말해봐. 누구 있네. 엄마, 어? 제가 왜 저기 있어? 아, 잠깐만요. 급. 네. 제가 그래니 이 로블록스 탈출법 압니다. 이거 빼고, 이거 탈출법 모르는, 저, 탈출법 모르는 님들은 이걸로 봐, 아, 보세요. 이거 보시면 나왔습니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야, 잠겨 있으면 안 되지! 아, 아, 원래는 여기 안에 키 카드 있거든요? 아, 그걸로 통해 탈출하는 건데. 아, 씨. 근데 이런 곳이 있었나? 와, 이런 곳이 있었냐, 그래니. 어? 야, 그래니 밖에 나왔어? 어? 야야야.
아니야, 우리 꼴찌 벌칙만 있지. 꼴찌가 누구지? 가운데 있어서 오늘 제가 던질 때 못 치면 맞거나 아니면 맞는 사람 맞는 겁니다. 자, 고!
야, 석공부터 찾자. 이게 뭐냐? 어. 아이씨. 앙스 컨트롤. 앙 컨트롤. 아, 지력공스. 석공스. 뭐냐? 야, 그래니 어딨냐, 얘? 자, 아직도 저기 있냐?
우리 같이 친구에게 인사해볼까? 예!
야, 어? 역시나 망했습니다. 오늘 컨텐츠. 그럼 다음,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 네, 돌아왔습니다. 땅, 앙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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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스, 앙스, 앙스.
도현이 집인가요? 어, 누구세요? 이혼이에요. 응? 안 들어갈게요.
누구야?
이혼이에요.
미혼? 도현아, 미혼이 너 찾으러 왔대. 이, 이상한데? 어, 그럼 여기 앉으세요.
어.
미혼이 아닌 것 같아. 이상해. 너, 내가 퀴즈를 낼게 맞춰봐.
좋아요.
미혼의 라이벌은?
최강희!
어, 맞췄어. 두 번째 퀴즈.
이혼이 너다!
맞췄어. 마지막 퀴즈. 신비 아파트의 주인공 이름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이제 너, 야, 이혼이 귀신의 친구 같아. 어떡하지? 이제 엄마 올 텐데 엄마를 구해야 되는데.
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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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스. 에, 예, 예. 오늘 컨텐츠 망했네. 안녕, 안녕, 안녕!